안녕하세요.
브이로그인가?
나 안 보이잖아요.
바람? 아무튼 그거 불어서 아무튼
오랜만에 만났어요.
누구랑 얘기하시는
안녕하세요.
잘 몰라가지고.
저희 자리는 여기예요.
네, 제가
우와. 이거 마스크 좀 넣어줄 사람.
저 이거 써도 돼요? 영상을 끄시는 게 어때요?
손이 많이 가시네요, 저희.
이거 써도 돼요?
쓰라고. 여기는 마스크 담는 것도 줘요. 메뉴도 있고요. 하고 있지, 당연히.
아, 더워.
레스파스 라운지에 왔습니다.
누구랑 자꾸 말했어? 모르겠어. 진짜 너무 더워요.
비싸. 풀치즈 타르타르 맞나?
네.
그거랑 rustic이랑 닭가슴살 구이랑 애호박 파르메산 스파게티를 시킵시다.
누구랑 자꾸 대화하시네.
네, 저희는 그렇게 시킬 거예요.
무슨 사람이 이렇게 많아?
예나다. 맛있겠다. 아니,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드세요? 그럼 다 드세요.
나야 다 먹을 수 있지.
이거 초콜릿이야?
초콜릿이야.
이게 뭐야?
귀여워. 이거 초콜릿이야?
어머머머.
귀여워. 여기 너무 귀엽다. 아니, 바게트 맛있겠다.
이게 뭐야? 브이로그인가?
여기 오면 예쁜 예나를 만날 수 있어요. 빵. 닭가슴살 구이, 타르타르.
감사합니다. 응.
누가 먹지?
너 드세요.
지가 먹어. 마른 애가 먹어요.
이거 드려도 돼요?
감사합니다. 저희 이거 다 어디 갔어요?
왜 안 나와요?
제 뱃속으로 갔어요.
여기 원래 뭐 언제 나오지?
아, 음식이 안 나와요.
아유, 바게트 때문에.
이쪽으로 해야 되나?
헬스 선배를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손 치워, 지우야.
안녕. 너 때문에 안 보였잖아. 라티튜드. 라티튜드 갈 거예요. 헉, 예쁘다. 예쁘다.
아, 여기 메뉴판이 되게 귀엽다.
귀여워.
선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진짜 많다. 어, 귀여워. 귀여워.
프레첼이랑 두부칩 스파이시 믹스 나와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저를 기다리는 친구들이 많이 지루해해요. 이 화장실이 되게 예쁘다고 유명해서 제가 화장실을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화장실을 한번 가볼게요. 저희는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안녕.
안녕. 안녕.
이대로.
깍지. 아, 그대 하구만.
맞다, 맞다. 야, 누구 이름으로 돼 있어?
다현이가 영현이 걸로 하지 않았을까? 무거워? 진짜 무거워.
안녕하세요. 영현씨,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 이영현 생일 축하해.
이 말 진짜 오랜만에.
문이 무거워, 희선아. 뭐야.
너 뭐 마실래? 주스? 맛있다. 맛있어 보여.
역시 사진 찍는 애들 많아서 좀 편하다.
나도 찍어야지.
와, 런장이다.
아, 너무 떨려. 어떻게 저런 걸 해내지? 다현이 진짜 프로다. 다현이 정말 블로그, 유튜브 다 할 수 있어.
썰어줄게.
감자, 나 감자, 감자, 감자.
이거 고구마 아니야?
떨려 지금.
아, 썰어줘.
아, 떨려? 너가 나한테 뭐 시키면 나 떨리는데?
렛츠 스타트. 썰어줘.
나 잘하고 있어? 나에게 자존감을 리듬감 있게.
조금 천천히. 짠, 따라다라다라다라다.
짠짠 딴딴딴딴딴 강약 강약 딴딴.
딴딴. 자체 BGM이야?
유튜브는 또 그런 BGM 중요하잖아.
어머, 거지 같아.
야. 딴따라라.
자.
와. 박징어 게임.
아니, 고기 잘라주세요. 아니, 고기 잘라달라고. 고기.
알았다고. 딴딴딴 따라다라다라다. 딴따라다라. 한국사 세조각 맞죠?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귀여워.
기대하는 영현이.
지금 하나 찍고
양현아, 우리 노래 불러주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둘, 셋. 생일 축하해.
아침마다 하나씩 꺼내 먹어.
나 그때 너네가 줬던 거 진짜.
둘째 축하합니다. 둘째 축하합니다.
둘째 축하합니다.
재훈이 닮았어. 잘 모르겠어.
재훈이 닮은 것 같은데?
와, 이것도 예뻐, 초도 예뻐.
윤지가 점심 먹고 영양제를 먹는다고 해서
원래 아침에 먹어야 되는데 오늘 아침을
내일 34를 바라보는 자세.
네, 잠깐 그래서 약을 먹어라 하고 지금 갔는데 저기 비닐봉지에서 주섬주섬 꺼내더니 약이 지금 한 번에 7알을 먹는 진짜 대단.
제가 오래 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정상적으로 살기 위해서 지금 현상 유지, 현상 유지.
아, 헐, 여기까지 나네.
고마워 윤지야.
올라갔어.
윤지야 고마워.
굉장히 피곤하고 아직도 개멀었고 오늘 안에 할 수 있을지.
영현아 생일 축하해. 맛있겠지, 맛있겠지. 오늘은 영현이 생일 전야제로 만났어요.
생일 오늘은 영빵이 생일 전야제.
생일 전야제.
작년에 비해서 제가 머리가 진짜 많이 길었나요? 그쵸? 왜 나 작년에 쇼컷이었어? 나 쇼컷이었잖아.
내가 초코셨어.
근데 이제 단발 정도로 길었거든요?
영현이 사랑해.
I love you. 짜글찌글. 찌글찌글. 3초만 한
하나, 나나.
잠깐! 60초 후에 공개합니다. 멈춰! 잠깐!
마라 우육탕면이랑 제가 아까 완탕에다 이거
오늘 저희는 딤딤섬 코리아 <laughs> 파르나스몰, 여기 파르나스몰 점에 왔습니다. 저희 뭐 먹을 거죠?
돼지.
주문지를 이렇게 작성해야 해요.
아까 여원이가 31번. 이거.
저희는 셋이 왔는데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메인을 3개를 시킬 겁니다. 가지 딤섬이 나왔습니다. 샤오롱바오. 우리 이게 다 나온 거야?
어? 아니, 덮밥 있어, 덮밥.
놀래라.
나 맞을 뻔했어요. 덮밥 시켰어요.
어. 하나 더 있죠? 네, 감사합니다.
네.
면 추가 있지 않을까? 하나 더 시켜, 그냥.
먹어보자. 잠깐만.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제일 멋있는 순간. 잘 먹었습니다.
돼요. 갑자기? 영상 찍었잖아.
제일 멋있는 순간 담아야지.
Flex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우는 냄새 대박이겠다.
영상이었어?
<laughs> 왜 도망가?
모르겠죠. 갑자기 제 인상 많이
저희는 아우프글렛 한남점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laughs> 유진씨.
아, 제가 낯을 가려가지고.
유진씨. <laughs> 아니, 웬 귀신이 있어.
아, 제가 낯을
유진씨.
많이 가려가지고.
아니, 여원 씨랑 같이 인사 좀 해주세요.
제가 낯을 많이 가려.
<laughs> 얼굴이 늘어났어. <laughs> 얼굴이 엄청 커. 어디 보세요?
밖에 자리가 잘 꺼져서 테이크아웃 좀 냈는데.
가만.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만 찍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좋습니다. 제가 진 사진은
찍어주세요.
예쁘다. 영상이야.
영상이요?
응, 예쁘다.